안녕하세요. 체리쭈리의 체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한 상자가 왔는데요. 그게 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제가 이거 잠깐 올려놨었어요. 뭐 확인하려고 뜯었었고요. 자, 이렇게 열어봅니다. 우와, 이게 뭐죠? 바로 아이돌 인형입니다. 일단 얘 먼저 보여줄게요. 얘는 이렇게, 오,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있고요. 놔두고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옷이 있습니다. 짠! 이런 셔, 이런 자켓이 있고요. 정국이라고 핑크색으로 왔습니다. 그리고 얘는 하얀색 셔츠가 왔고요. 음, 맵 티가 왔습니다. 하얀색 티, 검정색 바지, 회색 자켓, 살짝 회색 바지가 왔습니다. 다음에 이제 여기 박스 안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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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정말 제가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닌데 정말 죄송합니다. 일단 정말 제, 죄송하고요. 음, 이렇게 남준이가 많이 왔더라고요. 다 남준이고 남준이고 남준이고, 음, 꽤 괜찮게 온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어, 이건 정국이 캐릭터고요. 그래서 오늘 양주를 번개장터에서 해봤어요. 한 삼 일 걸렸나? 삼 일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그럼 안녕!